아, 나도 미션 한번 해보자. 해보자. 진짜 잘하는 짓이다.
자, 흔들었습니다.
잘하는 짓이다.
거북아 거북아 쌍피를 내놓아라.
아이고, 이거.
고할 뻔? 아, 이거 go하고 스톱 버튼을 자꾸 헷갈려요. 계속 풍 미션 나오는 것 같아, 그죠? 풍청, 와, 야. 야, 진짜 이거는
조반 끝발 개 끝발.
돌리고 돌리고 그 max가 이래서 한번, 야, 잠깐만! 잠깐만요!
오, 다행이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잠깐 세포거리가 있나요? 멈따도 거시기 하고. <gasps> 아, 진짜 자폭해야 돼. 투피 살았어요.
아저씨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투피 살았습니다. 그래도 스톱이죠?
1,000만 원입니다. 필살 파워 썬더브레이크.
어? 고돌이요?
아이나 이거 원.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일단 고돌이.
고돌이. 인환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길이.
아따.
이 맛이지.
이럴 땐 또 엄청 공평해.
흔들흔들.
잠깐, 풍청이죠?
두고가 흐르고 흐르면
풍청 나왔다. 미션! 야! 야!
그리고
안 싸네. 미션! 그렇죠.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아이고, 이거 어쩌나.
설마 따닥 아니고?
자, 삼광.
똥은!
싹.
간장공장 공장장이 강공장장이냐 장공장장이냐.
꼬꼬님 어서오세요.
비오네.
야! <laughs> 못났다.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
야, 빼서 쌌어요. 와, 이렇게 있기 없기. 나이스.
YMCA 띠띠리 띠리띠.
일단 고돌이는 꽉 쥐고 있으면 돼. 뭐가 한 개 붙나요?
아싸, 쩍.
뭐가 한 개, 이야. 고돌이 내가 먹고 싸주냐?
임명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이시랴. 투고.
박 트겠지? 쟤 박 못 트나? 박 못 틀 수도 있다.
긴 바람은 큰 소리에 거칠 것이 없으랴.
박이야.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어? 5일인가? 6일 동안 머니 푸다가. 오늘은 땡기는 날인가? 13똥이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안 돼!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와, 잠깐만요.
들뜬 노을 그대 생각나네. 원고.
내가 될 거야? 그렇죠?
입술을 쪽 빨아 없어진들 어떠하리.
3 갖고 오자. 난 무조건 나 3. A.
죄송.
네, 안전운전. 와, 뭐가 이렇게 못 나오고 있을까요?
원고. 삼광. 두고가 흐르고 흐르면
죄송. 수류탄.
와.
사랑해요, 폭탄.
노다지 한 개 살았음.
이겨야 되겠네.
B! 노다지 한 개 살았음! 옆차기님 어서오세요. 올인 시키려다 또 올인 못 시키나 보다. 가다가만해, 이거, 이거, 이거.
폭탄.
아이고, 어쩌나.
과연 초가 먹고 싹!
얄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A! A, A.
아싸, 아싸, 수리.
새벽종이 울렸네.
아이나, 이거 원.
네, 바둑이는 아니에요.
비삼광.
세준이 어서오고.
죄송. 죄송.
와, 노다지 이렇게 한 사람한테 밀어주기 있기 없기.
비삼광.
박치자. 고들이 뺏겼어. 억울하노? 박치자 일단.
안 봅니다.
고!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아이고,
그래, 노다지 다 있으니까 안전빵으로 이렇게 먹었겠죠, 그죠?
폭탄 빈다는구나. 삼광.
야! 고두리가 그렇게 가면 너 서운해?
필살 파워 썬더브레이크.
어떻게 고두리가 그렇게 가지? 그 맥스 한번 먹고 계속! 계속? B2777, 와, B가 가네.
오피온의 비삼광.
과연! 아, 이제 선 뺏어왔어요. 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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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000만 원입니다.
안 돼요! 구통비는 싸는 거 아니야! 야, 구통비는 싸는 거 아니지.
입술을 쪽 빨아 없어진들 어떠하리. 아저씨 계산해주세요. 원모.
나이스!
투고가 흐르고 흐르면
올인? 싸지마. 아, 싸지 말라고, 싸지 말라고, 싸지 말라고! 아, 슬프다.
다 깨끗하게
야, 슬프다. 고박이다. 아, 미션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너 고졸 들고 있니?
완입니다.
아, 미션에 눈이 어두워서 한 방에, 뭐야, 올인시키려고 했더니 말이야.
거부가 거부가 쌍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동편이 발견한 일노고질이 가실질이
아, 이가 가는군요. 못나도 이렇게 먹어도 어떡해.
투고
성난을 깨야 되는데.
쓰리고
깨끗하게 들어갔구나.
입술을 쪽 빨아 어디야 어감돌 어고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허버. 가자, 우리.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나 이거 원.
쟤는 피가 왜 이렇게 많고 나는 피가 왜 이렇게 없어?
조강 끝발
안 돼요! 이상하게 저지를까지 아니지요. 이건 잘했네. <laughs> 세복도 괜찮고.
오피온의 비삼광.
YMCA 띠띠리
과연 똥이! 2, 2. 똥 2, 2, 2, 2, 2, 2. 똥 2, 2, 1이 센짜인데.
입술을 쪽 빨아 없어진들 없더라.
와, 서비죠? 두 개나 쌓이는데.
어, 공기가 이렇게 있네.
과연 미션이 나와줄까요? 로다지 한 개 살았고. 팀장님 어서 오세요. 서비겠죠?
다행이다.
어디 어디라노 총통이다.
<laughs> 다행이지 말입니다. 다 두 장 두 장이야?
<laughs> 죄송. 따단입니다.
와, 그래도 미션은 깼다. 와, 뭘까요 이게?
자, 갑니다.
투피 살았고 뭐 날 건 없어요. 박터야지. 이런 나스!
투고!
쓸! 아, 광어 죽었다. 아싸! <laughs> 박 붙었다.
동강이 달가내서 모고지리
아싸!
얼씨구 홍단.
흩어져. 거부가 거부가 쌍피를 내놓아라.
아, 풍이 가네요. 가라 해. <laughs> 풍 가라 해. 광?
원고. 투고가 흐르고 흐르면
오피온의 비삼광.
초단
따당 미션, 따당 미션, 야!
1,000만 원입니다.
나도 미션 잘할 수 있는데. 아, 고두리를 조심합시다.
아저씨 2장 주세요.
싹.
비삼광 인간이 태어나시며 가실 길이 이시랴.
아, 진짜 미션 말씀 최고였는데. 역시 고두리군요.
고스톱 초단입니다.
잠깐, 고두리를 안 갖고 초단을 갔구나.
얄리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138. 아니, 잠깐만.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꼭 이어야 되겠네. 아이나 이거 원.
아, 그래서 자뻑이구나.
잘 먹겠습니다.
와, 일이 뭔데 안 나오는 거야? 너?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자원수 어서와. 자뻑 놓쳤네. 와, 굳은 자에.
아이나 이거 원.
비 뜨면 최고다. 고돌이요? 제발 고돌이? 비를 주세요! 아니, 노다지가, 야.
잘 먹겠습니다.
제발 팔 고돌이 한 번! 야, 올인이 이렇게 안 돼서 어떡하냐. 그렇죠! 강으로 가.
고돌이.
어차피 피박이야. 6! 이 사람! 아, 까비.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래도 간만에 오늘 패는 두네. 아, 역시. 역시.
폭탄.
사랑해요, 포탑.
고돌이 했어요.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청단이요. 노다지가 하나도 안 나왔고,
원고.
노다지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두고
우리 눈앞에 보여요. 노다지가 안 나왔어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초단에 살얼이 났다.
스톱.